하나님의 말씀 디도서 3장 2절 말씀 봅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아멘. 세계에서 가장 비싼 땅이 어디일까요? 가장 비싼 땅. 서울은 13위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13위. 상당히 비싸죠. 응? 땅값이. 자, 근데 3위가 있어요. 3위. 3위. 제럴드. It's London. 3위. 3위는 런던이랍니다. 런던. 엄청나게 땅값이 비싸요. 전에 제럴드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땅값이 상상을 초월해요. 그냥 평균 땅값이 1억이 그냥 훨씬 넘어요. 평균이 1억 3천인가? 그 다음에는 어딜 것 같아요? 홍콩. 네, 홍콩. 그래서 홍콩은 땅값이 워낙 비싸가지고요. 그냥 사람들이 살 때 마치 그 닭장처럼 생긴 곳, 그 좁은 그 방에서요, 닭장처럼 생긴 곳에서 삽니다. 일반 서민들은. 땅값이 워낙 비싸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그보다 더 땅값이 비싼 데가 있어요. 2억이 훨씬 넘어갑니다. 평균. 물론 우리 한국에도요, 서울에도 땅값이 평당 6억이 넘어가는 데도 있어요. 근데 평균값은 여기 이 땅값의 이 평균값은 서울의 평균값보다 11배가 비쌉니다. 11배. 어디냐면 모나코예요. 모나코. 모나코 들어보셨어요? 모나코. 프랑스의 남쪽에 있는 이 도시국가입니다. 하나의 도시인데 그게 국가예요. 국가. 사실 싱가포르도 도시국가잖아요. 싱가포르도 상당히 비싼데 땅값이 엄청 비싼데 모나코하고는 이 비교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모나코는 사람들이 이 부호들이 큰 부자들이 세금 피하려고 거기로 다 몰려가지고 그래서 땅값이 그렇게 비싸대요. 1위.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 좋은 땅, 그죠? 비싼 땅, 가치 있는 땅을 차지하려고 땀을 흘리죠. 땀을 뻘뻘 흘려요. 심지어는 전쟁도 일으키잖아요. 땅을 차지하려고 전쟁. 목숨 걸고 하잖아요. 목숨 걸고 땅을 차지하려고. 근데 사실 오래 누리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잠깐인 것처럼 많이 누릴 것 같지만 오래 누리지 못합니다. 역사상, 지구상에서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한 왕이 누군지 아세요? 징기스칸입니다. 징기스칸. 근데 이 징기스칸도 오래 누리지 못합니다. 얼마 그 땅을 누리지 못하고 그냥 끝나는 거죠. 생을. 알렉산더 대왕. 여러분, 저 유럽 쪽에서 인도의 북부까지 땅을 차지했어요. 젊은 나이에. 근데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33살에. 얼마 누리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나폴레옹, 우리가 잘 알죠. 스스로 황제 칭호를 했잖아요. 나폴레옹 황제. 유럽 전역을 휩쓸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누리지 못하고 심지어 감옥에 갇힙니다. 여러분, 오래 누릴 것 같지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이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분이 따로 있습니다. 자기가 차지하려고 해도 차지할 수 없는 거예요. 사람이 열심히 수고를 하지만 그게 헛된 수고예요. 땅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 수고가 헛됩니다. 잠깐 인생이 길다 하더라도 100년, 아니 사실은 수십 년밖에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그냥 죽습니다. 여러분, 땅은 누가 주시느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땅을 누릴 수 있는 사람에게 누리라고 그 땅을 주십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 하나님이 아주 특별하게 사랑하셔서, 그죠? 너는 참 복이 있는 자다 하면서 땅을 기업으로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땅. 그것도요, 영원히 땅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땅을 주시면 영원히 주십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영원히 누리도록 그 사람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거예요. 기업으로. 그래서 그 사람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 사람을 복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복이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다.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특별한 은총과 은혜를 받고 복이 있는 사람이 됐나? 한 가지, 한 가지 잘했습니다. 한 가지. 바로 온유했어요. 온유, 온유, 온유. 여러분, 온유하시기 바랍니다. 온유하세요.
예수님은 스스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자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왜? 온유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므로 온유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온유하시기 바랍니다. 온유함을 배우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라 하셨어요. 아마 이 주일 낮 예배 때에 온유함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처음일 거예요. 처음이에요. 20 몇 년 동안 하는 설교 가운데 처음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씀을 꼭 전하라 하셨어요. 왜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땅을 기업으로 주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거예요. 영원히 그 땅을 누릴 수 있도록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충분히 준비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온유함으로 준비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온유함으로 준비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온유해라. 범사에 온유해라. 자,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범사에 온유합시다. 또 하나님께서 말씀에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온유합시다. 아멘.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어떻게 온유할 수 있느냐? 어떻게? 목사님, 어떻게 온유할 수 있죠? 저는 좀 성깔이 있어가지고, 아니 태어날 때부터 그래서 내 천연 성품이 이런 걸 어떻게 해요? 그냥 까칠해요. 어떻게 하죠? 나는 그러면 땅을 기업으로 못 받나? 여러분, 남아메리카에 보면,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보면 거기에 이 말을 기르는, 말을 조련하는 그런 마을들이 있습니다. 마을들. 아무 데서나 그렇게 조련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야생말을 데려다가 길을 들입니다. 들판에서 아주 그냥 신나게 야성을 가지고 뛰놀던 그 말을 데려다가 길을 들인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한번 여러분 보신 적 있을지 모르지만 말의 뒷발에 한번 채이면 그냥 뼈가 부러집니다. 죽어요. 죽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말들을, 그 야생말을 데려다가 길들이지 않은 말, 그 야생말, 거친 말, 강팍한, 안 들어, 사람 말 안 들어, 네가 내 말 들어, 이런 식이에요. 안 들어요. <laughs> 안 들어. 근데 그 말을 데려다가 훈련합니다. 훈련.
고삐를 착 해가지고 훈련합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해가지고 안 돼요. 수없이 떨어지더라고. 그 말을 길들이는 전문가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말을 타기 전에 뭐부터 배우느냐? 낙법부터 배워요. 떨어지는 법. 왜? 하도 많이 떨어질 거니까. 말에 올라가가지고 하는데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올라가서 또 하고 또 하고. 그래서 십수일이 걸립니다. 십수일이 걸려서 나중에는요, 말이 이제는 부드러워져. 그 딱딱했던, 고집스러웠던 그 말이요, 아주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이 길들이는 사람이 방향을 탁 지시하면 바로 그 방향을 틀어서, 멈추라면 바로 멈추고, 가자 하면 바로 가고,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바로 그때 이제 합격했다. 너는 이제 길들여진 말이야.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라고 할 때 하는 말이 뭐냐? 프라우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프라우스. 헬라어로 프라우스. 그게 바로 온유하다 이런 뜻이에요. 온유함. 오늘 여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할 때 이 온유라고 하는 이 단어는 바로 야생말을 길들일 때 다 길들여져서 이제 합격됐다, 부드러워졌다, 주인의 말을 이제 잘 듣는다, 고집스럽지 않다. 바로 이때 딱 하는 말, 프라우스. 아, 너 이제 온유하게 됐어, 이런 뜻이에요. 온유하게 됐어. 이렇게. 여러분, 온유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강팍한 마음이 돌이켜져서, 혈기 많은 마음이 돌이켜져서 온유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프라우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 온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부드럽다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한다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고, 절제를 잘한다, 마음대로 막 하는 것이 아니고 야생마처럼 마음대로 하는 것이 절제를 잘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부드럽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절제를 잘한다. 이게 온유함입니다. 여러분, 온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았듯이 이 온유는 태생적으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온유가 아니에요. 훈련되어진 온유를 프라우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온유는 훈련되는 것입니다. 온유는 여러분 자연적인 성품이 아니고 영적인 성품이에요. 훈련된 성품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성품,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거기에 온유, 영적인 성품, 하나님의 성품, 할렐루야. 여러분, 이 훈련된 성품을 바로 온유한 성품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온유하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국의 조종사들, 비행기, 이 전투기 조종사들을 기르는데요, 어느 정도 돈이 드는 줄 아세요? 한국의 이 전투기 조종사들, 그냥 일반 비행기 조종사 말고 전투기. 왜냐하면 이 전투기는요, 굉장한 고난도의 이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냥 비행기, 일반 비행기는, 항공기는, 여객기는 그냥 반드시 가면 돼요. 근데 전투기는 뒤집어 가야 돼. 뒤집어. 때로는 뒤집어서 가야 돼요. 이렇게 여러분 고난도 기술이 필요한데 이 전투기를 조종하는 조종사 한 명을 키우는데 100억 정도가 든답니다. 100억. 안 놀라신다니까? <laughs> 돈이 많으시나 봐. <laughs> 100억 정도 든대요. 100억. 그것도 수년을 연습해야 돼요. 시간도 오래 걸린대요. 시간도. 그렇게 훈련된 조종사가 딱 하나 나와서 그 조종사에게 뭘 주느냐? 그 비싼 전투기 비행기를 주는 거예요. 아무나 안 맡기는 거예요. 아무나 맡길 수 없는 거예요. 그냥 훈련기 조금 맡길 수는 있어도 이 비싼 전투기는 못 맡겨, 아무나게나. 여러분, 전투기 조종사, 그 비행기 하나 맡는 이 조종사도 훈련해가지고 100억이 가까운 그런 돈을 들여서 훈련해서 맡겨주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그 거룩한 땅, 그 귀한 땅, 그 가치 있는 땅, 그 땅을 맡겨줄 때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온유함을 훈련할 때는요, 하루 이틀 가지고는 안 돼요. 자, 여러분, 어떤 상황이 돼가지고 혈기 한번 쫙 부릴 때, 훅 하고 부릴 때 얼마나 걸리던가요? 혈기 부리는 시간 <laughs> 순간이잖아요. 몇 초? 몇 초 만에 그냥 팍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런데 온유는 1년, 2년 훈련해가지고는 안 돼요. 수년을 훈련해야 돼요. 저도 훈련 많이 받았어요. 맞아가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맞아가면서. 왜? 하나님이 뭐 하시려고요? 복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을 주시려고 훈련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혈기는 1초 만에 부릴 수 있지만 온유는 그렇게 나오지 않는다. 1년, 2년, 3년 계속해서 훈련해서 나오는 성품이다. 그런데 그만큼 가치 있는 성품이다. 온유는 내 자신을 절제하고 부드러운 성품으로 만들어서 계속해서 훈련하고 연단해서 스스로를 부드럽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사람으로 스스로를 만들어 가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언제 우리가 온유해야 됩니까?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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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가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요. 아니, 화낼만 하니까 화내지. 맞죠? 응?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아니, 화낼만 하니까 화내지. 응? 근데 맞는 것 같은데 사실은 안 맞아요. 왜냐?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돌아가 보죠. 자, 디도서 3장 2절 한번 다시 한번 돌아가 봅니다. 화낼만 하니까 화낸다. 맞아요. 근데 또 안 맞아. 어? <laughs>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안 맞아요. 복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안 맞아요. 하나님이 땅을 기업으로 주시려고 예비한 자녀들에게는 안 맞아요. 그냥 보통 사람에게는 그게 맞을 수 있어요. 응? 아니, 화를 낼만 하니까 화를 내지. 그러나 오늘 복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범사에 온유해야 된다. 범사에 온유해라. 모든 사람에게 온유해라. 왜냐? 너는 복이 있는 사람이니까. 너는 복이 있는 사람이니까. 너는 복이 있는 사람이니까. 너는 기업을 받을 딸이고 아들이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너 온유해야 된다. 범사에 온유해야 된다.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온유해야 된다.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요, 참 놀라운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온 지구상에서 가장 온유함이 뛰어나다, 최고다, 최고로 온유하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아세요? 모세입니다. 모세. 자, 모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이끌어가지고 애굽에서 이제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근데 광야니까 먹을 것이 그렇게 풍성하지 않고 또 물도 풍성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애굽 땅, 그 압제받는 땅에서 건졌으니까, 하나님의 모세를 통해서 건졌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뭐예요? 은인이잖아요. 은인. 그러면 잘 따라와야 되는데 이 배은망덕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뭐하냐? 왜 물 안 줘? 왜 먹을 걸 안 줘? 하면서 모세에게 돌을 듭니다. 돌. 돌. 아시죠? 돌. 어떻게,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돌. 죽이려고. 세상에.
그때 모세가 화가 확 나가지고, 야, 니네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어? 애굽에서 그 폭정, 그 학대받는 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너희를 건지지 않았냐? 그리고 지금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어떻게 니네들이 나한테 돌 던질 수 있냐? 어? 돌을 들어? 이런 하면서 돌을 같이 딱 들어가지고 한번 해볼래? 자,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그때 바로 그 순간에 어떻게 했느냐? 납작 엎드립니다. 그 땅바닥에요. 납작 엎드립니다. 돌을 던질 수도 있어요. 바로 엎드릴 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냥 납작 엎드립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내가 돌 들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돌 드는 것이 당연한 건데, 내가 같이 화내는 것이 당연한 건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납작 엎드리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면 직접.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진노하십니다. 바로 그때 좀 전에 모세가 엎드렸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진노 가운데 다 엎드려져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길 바랍니다. 화내고 싶을 때, 화낼 만할 때 그냥 엎드려요. 하나님 앞에. 마음속에서 땅바닥에 바로 엎드릴 수도 있지만 마음속에서 엎드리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바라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을 들어주셔요. 왜? 온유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합니까? 같이 하잖아요. 너 그랬어? 응? 나도 사람이야. 여러분 이렇게 하잖아요. 나도 사람이야. 근데 나도 사람인데 복 있는 사람은 안 돼요. 여러분 그냥 사람 되지 마시고 복 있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복 있는 사람 됩시다. 그냥 사람은 할 수 있어요. 너 나한테 돌멩이 던지니까 나도 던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냥 사람은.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 모세가요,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니에요. 모세는요, 혈기가 아주 등등한 사람입니다. 순간에 팍 해가지고 사람도 죽여요. 실제로 죽였어요.
못 참아서. 온유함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 마음속에서. 그냥 자기 생각이 안 맞으니까 그냥 손 들어서 쳤어요. 아이고, 주먹이 얼마나 펀치가 센지 한 번 쳤는데 죽었네. 그 정도로 혈기가 등등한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 혈기 등등한 사람을 사용할 수가 없어. 복을 줄 수가 없어. 그의 인생을 사용해서 존귀한 그릇으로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땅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기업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데려다가 훈련을 시키는데 40년 동안 광야에 집어넣습니다. 40년. 자기 장인어른의 양을 치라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다루고 다루고 낮추고 낮추고 부드럽게 하고 부드럽게 하고, 와, 말을 야생말을 길들이는데 40년 걸렸어. 여러분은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얼마나 걸릴 것 같은지 한번 보세요. 옆 사람 얼마나. 네? 빠를수록 좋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40년 걸려도 할만해. 왜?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왜? 영원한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 있는 사람이 되니까 가치가 있어요. 모세는요 40년 동안 단련을 받아가지고 온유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주먹 안 들어, 다른 때 같으면 주먹 들었을 텐데 그냥 바로 엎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바로 엎드리는 자녀 되시기 바랍니다. 이전에는 여러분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대처했나요? 어떻게 반응했나요? 같이 주먹 들었다면 이제는 엎드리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두 손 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먹 대신에 두 손을 들어야 돼요. 그래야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 모세처럼 온유함이 지면에서 최고로 뛰어난 사람, 최고로 복 있는 사람, 최고로 존귀 있는 사람, 할렐루야, 땅을 기업으로 최고로 받을 수 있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까이 따랐던 수제자 베드로가 있습니다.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떻게 말하는 줄 아세요? 예수님의 그 온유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2절에서 23절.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는 욕을 당하면 맞대어 욕하잖아요. 근데 이제 바꿔야 돼요. 여러분 이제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꿀 때가 됐어요. 할렐루야. 아멘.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어려움, 누가 나한테 좀 해코지해서 어려움을 줬어. 너 두고 봐라. 협박하는 거잖아요. 근데 위협하지 않았다는, 너 두고 봐. 위협하지 않아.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할렐루야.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할렐루야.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할렐루야. 예, 복을 주시고 땅을 기업으로 줄 수 있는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부탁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을 바라보듯이 하나님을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처럼 온유한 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마음에 결심을 하세요. 여러분, 내가 이제 온유한 자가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땅을 기업으로 받는 자가 되는 비전을 가지시고 여러분 이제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제는 내 맘대로 야생마처럼 살았던 이 절제하지 않는 생각들, 후룩 혈기 부리는 것들, 이제는 내가 온유한 자가 되어야 되겠다. 온유한 자로 내가 훈련하겠다. 할렐루야. 훈련된 온유한 자가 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디도서 3장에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으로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할렐루야. 모든 사람에게 범사에 온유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풀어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까칠한 사람인 줄 아세요? 보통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요, 그 대사도한테도 막 대들었어요. 대드는 정도가 아니라 책망하고 막 뭐라고 그랬어요. 잘못하니까. 잘못하니까 할만하기는 한데 할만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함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온유함으로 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자기를 데려다가 안디옥 교회에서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준 바나바한테도 대들고 함께 싸웠어요. 크게 싸웠어요. 세상에. 바울이 그런 사람이에요. 굉장히 까칠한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이 아니야. 그런데 그 바울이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변화돼 가지고 훈련된 온유한 자가 돼서, 훈련된 온유한 자가 돼서, 훈련된 온유한 자가 돼서 우리에게 너희는 범사에 모든 사람에게 온유한 자가 되라. 고린도후서에 여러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온유함으로 너희를 권면한다. 그리스도의 온유함으로 너희를 권면한다. 그리스도의 온유함이에요. 그냥 자기의 온유함이 아니고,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 자신을 죽였겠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죽노라. 내 절제를 위해서 내 다 깎아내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리고 내 마음 안에 예수님을 채우노라. 예수님을 채운다. 예수님의 심장을 채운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의 온유함으로 채웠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온유함으로. 여러분, 그리스도의 온유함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성깔 부리는 사람은 당장 이기는 것 같지만 그게 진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이기는 자는 온유한 자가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모든 삶 가운데, 생활 가운데, 가정에서도 그렇고, 직장 일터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모든 행하는 것에, 모든 사람 대할 때 이제는 여러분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결심합시다. 할렐루야. 내가 훈련된 온유한 자가 되어야 되겠다. 자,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훈련된 온유한 자가 됩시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십니다. 영원한 땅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할렐루야. 특별한 이 복과 은총이 여러분 삶 속에 넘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